예, 시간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과거에 힘들고 어려웠었던 일들을 나중에 보게 되어지면 그것들을 아름답게 만드는 힘이 있지요. 특별히 그 어렵고 힘들었었던 고통의 순간들이 오늘 새로운 모습으로 삶을 바라볼 수 있는 과정에 있게 되어지면 아, 이제 그때가 그랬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친구 중에 우리 고등학교에 시험에서 이제 대학교 시험을 볼 때에 삼수를 한 친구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두 번 떨어지고 겨우 세 번째 우리 이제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대학을 간 친구가 있었는데요. 아, 그때 당시에 생각해 보게 되어지면 아, 정말 한 번씩 시험이 떨어질 때마다 아, 정말 힘들고 어려워서 우리 같이 교회에 이렇게 생활할 때 에, 교회에 나오고 싶지 않을 정도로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꿋꿋하게 같이 에, 교회에 같이 나와서 아, 이제 그 누구보다도 친구들 중에 결혼도 일찍 하고 또 이렇게 직장 생활 다니고 그래서 언젠가 한번 한국에 방문했을 때 예, 만나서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때 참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때가 참 하나의 추억이 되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 참 성공한 다음에 보면 아, 지나간 시간 속에 힘들었던 것은 어떻습니까? 아, 추억이 더 진한 추억이 되어지죠. 아, 나중에 그 많은 수련, 그 시련들이 지나고 나오게 되어지면 아, 오늘의 내가 이 모습을 보니까 다 그런 것들이 나의 삶의 하나의 과정이 되었구나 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올림픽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아, 우리 한국의 올림픽 선수 중에 이렇게 양궁에 정확히 우리 십을 쏘고 하는 그 모습들이 아주 이렇게 쫄깃하게 그리고 금메달을 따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십 점을 맞히는 그 모습이 있기까지 얼마나 소위 말해서 다른 곳에 맞히는 시간이 많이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죠. 여러분, 그것이 백 번이든 어떻게 보면 천 번이든 수많은 과녁하고는 다른, 다른 것을 맞추고 소위 말해서 자기 딴에는 실패와 같은 그런 순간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거기에 멈추지 않고 계속해 간 그 과정 속에 오늘 자신이 원하는 십 점을 맞히는 그 모습에 봤을 때 그것들은 하나의 자신의 삶을 만드는 과정이 되었고 또 추억이 됐을 것입니다. 해리포터를 쓴 조앤 롤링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버드 대학에 가서 축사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죠. 실패가 두려워 아무 시도도 하지 않는다고 하면 실패한 것이 없어도 그 삶 자체가 실패가 됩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실패라는 건 그래서 사실 우리에게 넘어지는 것이라기보다는 넘어진 자리에서 그냥 머물러 버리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잘 걷기 위해서 걸음마를 배우는 모습 속에 우리는 그런 생각합니다. 아, 쟤는 못 걸을 거야, 끝날 거야, 이런 생각하지 않죠. 넘어졌어도 다시 일어나 하고 우리는 격려합니다. 왜냐하면 걸어갈 것을 기대하고 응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에 우리 길을 보게 되어지면 어떻습니까? 나이가 들면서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아, 넘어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더 많이 생긴다고 하는 것이죠. 연세가 드시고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믿음에 도전하고 또 더 나아가는 것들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실패하는 것이 두렵고 또 그걸로 인한 시련이 우리 마음속에 아픈 기억으로 남을 때가 많이 있기 때문에 다시, 도, 다시 시도하려고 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우리 예수님과 함께 하게 되어지면 그 많은 시련의 시간, 또 우리가 도전하다가 실패하는 그 자리에 언제나 우리 자신만 있지 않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오늘 성경의 말씀은 베드로가 인생에서 가장 실패했었던 순간, 자신의 인생에서 제일 최악의 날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여러분, 고기 잡는 어부가 그날 밤새 고기 잡으러 갔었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 여러분, 그것은 그야말로 어부로서도 꽝이고 자신의 인생에서 경제적이든 또 가장으로서 정말 처참하게 무너진 그런 실패의 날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그 최악의 날에 예수님은 이 베드로를 만나주고 있는 것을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그 베드로였지만 마치 우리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지듯이 그날만큼은 하나도 잡지 못한 것입니다. 맨날 백 점 맞았던 어떤 학생이 여러분 그날따라 뭔가 새까맣게 보이지 않아가지고 빵점을 맞고 시험에서 페일한 것과 같은 그런 날을 맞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참 그 마음과 심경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날에 여러분 교회 오고 싶겠습니까? 오지 않죠. 그냥 집에 있고 싶습니다. 사람도 만나고 싶지 않고요. 모임에도 가고 싶지 않은 그런 날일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그런 베드로를 만나서 그가 실패했었던 그 자리에 함께 가자라고 하는 말씀을 하게 됩니다. 오늘 오 장 이 절에 보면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깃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연 같은 필연이 있을 때가 있죠. 여러분, 예수님은 언제나 말씀을 전하시고 계셨고 그날 밤 베드로는 힘껏 노력했지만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하고 그리고 오늘은 아무것도 안 되는 날이구나 하고 자기가 썼던 그물을 다 손질하고 일을 다 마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호숫가에 배 두 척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배에, 배에서 어, 이 배에 오르시게 되어지는데 그 배가 마침 누구의 배였습니까? 바로 베드로의 배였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 옆에 가서 같이 예수님 앉혀주시고 또 오늘 고기 많이 잡은 배에 갔으면 선장도 기분 좋고 또 예수님도 사실 마음 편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날 있죠? 장사하는 사람도 오늘 장사 많이 잘 돼가지고 목사님 오시면 어떻습니까? 아, 우리 목사님이 오늘 기도해 주셨나? 잘 됐나 보다 하고 환영하지만 어떻습니까? 뭐 그냥 오늘 준비는 다 열심히 잘 했는데 와서 보니까 손님 하나 없고 딱 목사님 오시면 어떨까요? 하, 목사님이 오늘날 요즘 나를 왜 기도를 안 해주셔서 이렇게 장사가 안 되나? 여러분, 그런 속상한 마음 생길 수도 있는 그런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오늘 이 베드로의 입장에서 보면 지금 예수님이 자기 배에 타는 게 뭐 그렇게 즐거운 그런 분위기가 아닙니다. 자, 그런데 그 우연하게 자기 배에 타서 예수님께서 그냥 하신 것이 아니라 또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다 가르치신 다음에 오늘 성경에 보니까 사 절에 시몬에게 이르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생각해 보게 되어지면 사실 우리는 우연 같은 일들 속에 하나님께서 숨겨놓으신 하나님의 필연적인 계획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한테는 우연한 만남입니다. 나한테는 우연한 스침입니다. 하지만 그 우연들 속에서 우리가 생각지 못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경륜이 있고 하나님의 필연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서 마치 스치는 인연같이 만났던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일들을 이루시는 일들을 우리는 적잖이 많이 만나게 되는 것을 발견합니다. 어쩌면 오늘 여러분, 베드로에게 있어서 최악의 날처럼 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정말 피하고 싶은 오늘 이 날이 그에게는 예수님과 함께 인생에서 새로운 날이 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죠. 수많은 배들이 있을 텐데 갈릴리 그 바다에 그 두 배 중에 하필이면 내 배에 예수님이 올라가지고 기분도 좋지 아니한데 일장연설처럼 말씀을 다 하시고 더군다나 이제는 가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오늘 예수님은 이제 가자 그런 것이 아니라 저 깊은 데로 나와 같이 가자라고 하면서 그물을 다시 내려 고기를 잡아라 라고 하는 엉뚱한 얘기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러한 인생의 길 가운데 우리에게 큰 도전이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늘 보여주고자 하셨던 말씀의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같이 인생의 가장 그 실패의 자리에 다시 가고 싶지 않고 시련의 자리에 다시 가고 싶지 아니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우리와 함께 가자고 하시는 것은 바로 주님의 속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에서 함께 가서 다시 우리를 회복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자 하심이죠. 그리고 더 깊이 나아가서 그곳에서 우리가 발견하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그곳에 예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장 보이지 않아도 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우리의 실패의 순간, 시련의 순간에 늘 기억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 로마서 교회를 통해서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에게 실패도 없고 시련도 없고 상처도 없다, 이런 말씀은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성경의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것을 증거해주고 보여주지 않습니까? 요셉의 인생이 그렇고요, 야곱의 인생이 그렇고요, 모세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성경은 그들의 인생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아무런 문제 없이 평탄한 미래를 갔다고 얘기하지 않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 걸었던 인생의 걸음에 하나도 쓸모없이 버려진 인생의 과정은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마치 훌륭한 요리사가 하나하나들의 재료를 가지고 멋진 요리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 합력하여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위하여 하나님은 그것들을 선으로 만드시는 최고의 요리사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뉴턴은 그래서 이런 말을 했죠. 주님이 보내주셨다면 하나같이 필요한 것들이며 주님이 허락하지 않으셨다고 하면 필요한 것일 리가 없다. 주님이 필요하게 허락해 준 오늘 상황이라고 하면 그것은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더 깊은 은혜의 바다를 경험하게 하려고 하시는 계획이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오늘 가장 실패한 이곳에 다시 깊은 바다로 가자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자신에게는 가장 고통스러우고 힘든 순간이지만 우리 주님의 입장에서 보게 되어지면 가장 주님을 주님답게 만날 수 있는 마음밭이 준비된 최상의 타이밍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곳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예수님 말씀처럼 깊은 데 가서 물고기를 잡아라 라고 하고 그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을 때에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의 우리가 은혜가 있습니다. 사실 베드로가 자기의 마음에는 예수님 말씀대로 하고 싶었을까? 그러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냥 오늘 말씀 마친 것으로 내 배에서 이만큼 예수님 하고 싶은 일 하신 것으로 한 것만 해도 사실 괜찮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그분이 하시고자 하시는 것에 자기 배에 그것을 예수님을 모시고 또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이 그 마음속에 어쩌면 탐탁하게 여겨지지 않고 기쁘게 여기지 아니했을지라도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는 순종을 하게 되어졌을 때 여러분, 그 가운데 놀라운 역사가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어떤 은혜가 찾아왔습니까? 첫 번째 귀한 은혜는 바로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베드로가 고기 전문가입니다. 시간적으로도 이제 고기 잡는 시간도 아니고 물고기 잡는 것 깊은 데 가서 고기 잡을 필요도 없고 잘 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물을 씻는 중이라 일도 다 끝냈습니다. 그런데 목수로서 한평생 살았던 예수님의 말씀 따라서 내가 해야 되나 라고 하는 마음의 갈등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이 일만큼은 내가 예수님보다 더 전문가인데 라고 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 말씀 따라서 해봤을 때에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말씀대로 고기가 잡혀지는 역사를 보면서 오늘 베드로는 이렇게 반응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팔 절 말씀이죠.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삶의 자리 가운데 이런 순간이 반드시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어지면서 교회에 나오면서도 예수님에 대한 소개를 들으면서도 내 마음의 무릎을 꿇고 주님, 내가 엎드려 나를 떠나십시오 라고 하면서 그렇게 예수님 앞에 자신이 굴복할 수밖에 없는 그 순간, 그렇게 주님을 발견할 수밖에 없는 주님 되심을 만나는 순간, 그것이 우리 성도들에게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에 순종하는 순간에 일어났죠. 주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자신을 내어 맡긴 순간에 일어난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말씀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걸어다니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만남을 만나려면 바로 말씀이신 예수님의 뜻대로 우리도 그 말씀에 우리 자신을 걸고 순종할 때, 야, 이 말씀 가운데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라고 주님의 진면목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아마 생각했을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주님 앞에서 엎드려서 내가 그분께 굴복하여서 주여 하게 되는 순간이 오늘 내 최악의 날이라고 생각했던 이날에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겠습니까?
그러지 않았겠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 사 장에 보게 되어지면 베드로는 이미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에 생겨가지고 사람들이 청해가지고 그, 그 시몬의 장모의 집에 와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역사로 바로 그 장모의 열병이 떠나가고 나음의 역사를 경험한 것이죠. 기적도 체험했어요. 예수님의 말씀도 들었어요. 하지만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는가? 랍비요라고 하는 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기적도 행하셨고 그리고 말씀도 좋으셨고 그렇게 예수님을 봤지만 내가 엎드려서 주님 하면서 그 인생의 모든 것들을 그분 앞에 내려놓는 그런 분으로 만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늘 그런데 가장 큰 시련의 순간, 어려움의 순간에 그분의 말씀에 따라서 나의 자존심 내려놓고 말씀에 내 인생을 걸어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 속에서 내 생각과 내 뜻과 달리 그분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으로 예수님을 그의 삶 가운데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주님이십니다 라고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자리 가운데 어려운 순간, 힘든 순간에 우리가 사모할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이 순간 주님이 나의 주님 되심을 내가 발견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인 것이죠. 병상에 계시는 우리 성도들이 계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병상에서 어, 새로운 하나님을 발견하고 또 새로운 주님에 대한 고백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지난번 말씀드린 우리 정희수 집사님도 병상에서 그런 얘기를 하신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내가 병상에 오니까 사람이 참 겸손해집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합니다. 학자로서 또 교수로서 인생을 살았지만 병상에 누워서 다시 한번 그런 생각을 해보신 거죠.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나를 일으켜주지 아니하시면 이 순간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약한 순간이 내 인생의 자리에 있구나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겸손하게 되어집니다 라고 하는 말을 기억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베드로도 바로 그런 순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인 것처럼 살았던 그 순간순간이 부끄러운 것입니다. 물고기 잡는 데만큼은 내가 하나님이야 라고 하는 자신만만했던 그 순간이 바로 안 되는 그 순간에 이것도 하나님께서 안 되게 하셨구나 라고 하는 깨달음이 있게 되어지고 바로 그 주님을 만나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됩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저는 그렇게 축복하고 싶습니다. 혹시 시련이 닥쳐오시고 혹시 상처가 있게 되어지고 혹시 또 실패의 순간이라고 느껴지는 순간이 있다고 하면 그 순간에 거기에 머물지 마시고 주님께서 나로 하여금 다시 한번 더 주님이 주님 되심을 발견할 수 있는 은혜가 있도록 축복해 달라고 그런 마음으로 사모하면서 기도하면서 그런 주님을 만나는 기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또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베드로는 더 나아가서 어떤 은혜를 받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바로 자신을 깊이 깨닫는 은혜를 누리게 되어집니다. 어렵고 힘든 그 순간에 다른 사람 탓하기 쉽습니다. 저 상황을 탓하기 쉽습니다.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조금 도와줬었더라면, 이 상황이 조금만 나아졌었더라고 하면 내가 오늘 이렇게 어렵고 힘든 순간이 있지 않을 텐데 라고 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교회도 어려워지면 여러분 늘 목회자부터 혹은 중직자부터 혹은 옆에 사람부터 탓하고 그 사람이 좀 잘해야 되는데 헌신해야 되는데 하는 말이 우리에게 쉽게 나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자기가 어려워진 순간에 베드로가 받은 은혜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나오고 하니까 예수님의 그 영광의 빛 앞에서 다른 사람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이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존재였는가라고 하는 것이 깨달아진 것입니다. 자신이 죄인인지는 몰랐습니다. 평소에 내 삶의 자리에 있어서 내 형편은 받고 내 상황은 보였지만 하나님 앞에서 단독자로 자신을 보는 순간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배 위에서 물고기가 가득 잡히고 찢어질 듯 그물이 있는 그 순간 보면서 그는 세상에 수많은 부자가 됐구나 하는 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빛 앞에 서 있는 자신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베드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하면서 나를 떠나십시오 라고 하는 마음을 갖게 된 것이죠. 여러분, 베드로가 다른 사람보다 더 나쁜 짓 많이 해서 이런 고백할까요? 다른 사람한테 사기치고 다른 사람한테 외식하고 다른 사람을 갖다가 배반해서 또 원수지는 일이 많아서 이런 고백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보니까 그 마음이 생긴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보면 내가 죄인이고 나에게 구원자가 필요하다고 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영광의 빛 앞에 주님이 나를 비춰주신 그 은혜가 있는 것이 귀한 것이죠. 오늘 베드로는 바로 그 가운데 자신을 아시는 하나님의 눈빛을 만난 것입니다. 내가 나를 더 잘 아는 것인 줄 알고 내 인생을 내가 더 잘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나를 다 익히 아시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시는 주님의 눈빛과 만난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시편 기자는 그래서 백삼십구 편 이 절과 사 절에 그래서 이런 말씀했습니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익히 아는 사람은 나의 삶에 몇 되지 않습니다. 나의 성격과 나의 행동과 나의 약함을 아주 익숙하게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여러분 사실 몇 안 됩니다. 그런데 그 나의 가는 길과 내 행할 길을 다 아시는 분, 그분은 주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 앞에 설 때에 그분의 은혜와 은총이 필요한 죄인입니다 라고 하면서 주의 은혜를 간구하는 자리에 서게 되는 것이죠. 영국 에든버러 마취과 교수이고 방부제를 발견했던 심튼, 어, 심슨 박사에게 질문합니다. 당신이 한 가장 큰 발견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그는 자기가 발견한 과학적 업적을 말하지 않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과 나의 구주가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 내가 발견한 가장 위대한 인생의 발견입니다 라고 말한 것이죠. 여러분, 그런 면에서 오늘 믿음의 자리에서 예배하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이 은혜가 큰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깨닫고 주님이 나의 주인이신 것을 믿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살 수 있는 사람, 그것은 큰 은혜를 만난 것입니다. 베드로가 오늘 시련의 자리에, 실패의 자리에서 바로 그렇게 자신을 깨닫는 은혜가 있었던 것입니다. 혹시 우리 중에 고난의 자리에 있는 분이 계십니까? 혹시 남 모르는 상처 가운데 있었던 일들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그 상처만 보지 마시고 또 시련에 있는 거기에만 보지 마시고 그 가운데 우리와 함께 계신 주님을 발견하시면서 그 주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고 깨달아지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은총을 우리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베드로는 바로 그러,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에게 놀라운 축복을 받습니다. 너는 이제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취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주님의 축복의 말씀을 듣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향하 갖고 계신 기대와 소망에 그가 깨달은 것입니다. 사명자로 다시 한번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마찬가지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순간순간 시련을 겪고 어려움을 겪는 것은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기대를 다시 한번 집중하여 주님 앞에 들으라고 하는 시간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그 힘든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기대를 가지고 우리 곁에 와주십니다. 베드로의 인생에서 터닝 포인트와 같은 오늘 그는 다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축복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도 순간순간 어려움을 만날 때에 여러분, 그 자리에서 내 인생은 여기에 왜 이런가라고 하면서 좌절하시거나 혹은 그 상처 때문에 아파하면서 마음을 펴지 못하는 그런 모습에 우리가 머물지 말고 다시 한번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또 그분이 내 인생을 이끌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말씀에 의지하여 주님에 의지하여 이 시련의 순간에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경험하여서 자신에게 주신 주님의 놀라운 사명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서 확인하고 우리 하나님의 뜻에 쓰임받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 주의 성전에 나왔습니다. 남모르는 아픔을 가지고 나온 성도들, 또 하나님 남모르는 고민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 또 삶의 또 고통 때문에 쓰러져 있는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들 다시 한번 그 배에 주님께서 찾아와 주시옵소서. 베드로에게 찾아와 주시고 베드로의 배를 띄워 깊은 바다로 나아가게 하셨던 주님께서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다시금 나아가지 못했던 그 자리에 믿음으로 다시 한번 나아가게 해주시고 우리 주님의 역사와 은혜를 의지하여 그물을 깊은 데로 다시 한번 던지며 하나님이 주신 귀한 사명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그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저들의 삶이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안에서 자신이 발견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내가 무엇을 해야 되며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말씀 안에서 깨닫고 주님의 사람들로 살아가는 복이 넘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교통하시며 충만케 하시는 귀한 은혜가 이제 세상으로 나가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 위에, 그리고 피 흘려 사신 몸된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